짜란. 어떻게 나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달맨 마른수건입니다. 걸으면서 이렇게 멋있게. <laughs> 왜 웃어? 뭐야, 여기 어디야? 왜? 아니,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 왜 너가 부끄러워해? 네, 그래서 오늘은 하늘공원에 왔어요. 짠. 카메라맨이 부끄러워해서 저를 못 찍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으로 이쁜 사진 찍기. 짠, 시작하. 와, 벌써부터 명작이 나왔다. 짠. 갈 데가 다 하승진이야. 짠. 하하. 여기가 포토존인데? 액세스. 짠. 네, 그래서 좋은 스팟을 찾았죠? 갑시다. 이야, 이런 일이. 짜란. 아, 저 그래서 억새를 좀 찍어봤는데 난 억새가 겁나 하얄 줄 알았는데 안 하얗네. 조금 실망입니다. 이게 이쁘게 찍힐 수 있을라나? 조금 후 사기 과정을 거치면? 억새는 뭐 이 정도 찍고, 이따가 그 뭐야, 이번엔 식당 피피엘이 들어와서 식당 찍을 건데, 식당 한번 그 거기가 식당이 어두우니까 나이트 모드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식당으로 하나 둘 셋. 원래 이런 느낌인가? 근데? 원래 이거보다 밝은 것 같은데. Cheers. 에, 아이폰 십일 프로. 한달맨 오늘 며칠 차지? 구 일 차인가? 십 일 차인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니까 여러분 맛있는 야식 드시고 안녕히 계세요. 뭐야, 되고 있는 건가? 네, 그래서 오늘 뭐야, 제가 하늘공원 가서 열심히 찍어봤는데 오늘 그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뭔가 좀 날씨가 좀 흐렸죠? 그래서 조금 인스타 감성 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폰으로 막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막 갑자기 우리나라가 유럽이 되고 그런 느낌으로 인스타 감성으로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뭐를 이용해서? 아이폰 십일 프로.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보정을 이용해서. 이게 보면은 요거 캡처해서 보여드릴 건데, 여기 보정에 막 휘도, 하이라이트, 그림자, 대비, 밝기 많이 있어요. 제가 뭐 여기서 찍은 사진들을 컴퓨터로 옮겨서 뭐 라이트룸이나 포토샵 뭐 그런 거 이용해서 뭐 보정을 해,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런데 근데 어 이게 인스타그램 뭐 핸드폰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 올리고 그러면은 사실 뭐 컴퓨터로 옮겨서 하고 인스타그램은 컴퓨터로도 업로드 안 되니까 다시 와서 하는 거는 좀 아무래도 감성에 맞지 않죠. 그래서 아이폰으로만 한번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정, 보정이라고 해야 되나? 사기? <laughs> 네, 하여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진을 몇 개 골라봤는데 어... 이게 밝게 찍힌 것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저희 음식점에서 찍은 것도 있는데 음식점은 나이트 모드로 찍어서 그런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첫 번째, 어, 안녕. 첫 번째로 해볼 건 이 사진인데, 그 뭐라 그래야 돼, 뭔가 몽마르트 언덕 같은 느낌으로 찍었는데 사실 잘 안 됐어요. 이게 좀 흐려서, 아, 뭔가 구름 모양이랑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조금 너무 흐려. 그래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고, 여기, 여긴가? 여기 어디 나오고 있는데, 자, 노출, 휘도 이런 거 말고 일단 하늘을 사기로 만들어 볼게요. 하늘을 엄청 <laughs> 부르딩딩하게. 아, 너무 심한가 이건? 와, 벼가 됐어요. <laughs> 억새가. 벼 정도 하지 말고 한 이 정도로만 하고, 선명도 너무 높이면은 너무, 네, 요새 또 sharpness가 트렌드가 아니잖아요. 아시죠? 네. 하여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따뜻함. 그래, 따뜻해야지. 그쵸. 날씨 좀 추웠으니까 살짝 따뜻, 어, 아, 아니다. 아, 이거는 오히려 그 억새가, 맞아. 억새가 사실 인스타에서 딱 이렇게 느끼는 억새는 허옇게 쫙 돼 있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가서 본 억새는 조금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살짝 누랬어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조금 하얗, 하얘 보이게. 어, 이러면 너무 하얗고. 그래서 따뜻함, 따뜻함 이게 화이트 밸런스인데 위로 올리면 이렇게 갑자기 가을이 됐죠. 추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만 내려서 좀 누런기를 뺄게요. 우리 억새틱하게 vignette는 안 건들게요. 그렇게 하면은 좀, 와, 이건 좀 너무하다. 블랙 포인트 안 쓰고, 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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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밝기. 밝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안 건드려도 될 것 같고, 와, 근데 이 정도만 했는데도 갑자기 날이 달라졌어요. 이, 아, 이게 근데 좀 휘도를 좀 건드리면은 좋은 게 좀 더 억새가 풍성해지거든요. <laughs> 억새가 풍성해져서 휘도를 십팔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휘도 십팔. 마법의 숫자죠. 노출. 짠. 노출을 조금만 해가지고 짠. 원본.
짠! 아, 이게 그게 되네. 이게 보정을 하고 나면은 한번 이렇게 사진을 누르면은 원본이 나왔다가 너 어떻게 바꿨는지 이렇게 나와요. 너 어떻게 바꿨는지 이래. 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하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뭐 보정하는데 하이라이트도 있고 섀도우 조절하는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보면은 네, 보정하는데 기본적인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미드 영역 뭐 조절하는 거나 그리고 색조별로 뭐 조절하는 그런 거는 없어서 스킨 톤 조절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뭐 충분히 모바일 치고 보정하기에 뭐 충분히 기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제목 지을게요. 몽마르트 언덕 해봤고, 어, 얘는 비슷한 거니까 어, 나를 한, 아, 근데 나를 한번 해볼까? 짠. 뭐 원본이 좋아야 돼요. 실패. <laughs> 이런 거 하나 해보고 싶었는데 석양, 석양이 진다. 와, 이게 날, 아, 이건 너무 그러니까 아까 거 말고는 별로 얻은 게 없네. 몽마르트 언덕이고 한번, 아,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때 음식점 가서 찍은 거. 음식점 가서 찍은 게, 응, 알았어. 음식점 가서 찍은 게 조금 인스타 감성이잖아요. 짠. 얘는 오히려 vignette 써도 되겠다. Vignette로 조금 가운데를 살려. 노이즈 필요 없어. 노이즈 그래 보이지도 않고. 네, 채도를 이용해서 조금 따뜻해 보이게 살짝 오버해 보겠습니다. 칠구사이, 우린 친구 사이. 칠, 칠, 구, 오케이. 친구 사이. 아, 그리고 얘는 좀 대비를 좀 높여서 여기는 어두운데 따뜻해 이런 느낌을 줄게요. 이 정도면 됐나? 음. 아, 원본이랑 보면은 이야, 잘했어요. 와, 멋있어. 이렇게 뭐 한번 간단하게 보정해봤는데 되게 짧은 시간 해가지고 잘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 만족스러운 정도로 했는데, 좀 더 정성을 쏟으면 아이폰만으로도 충분히 멋있는 사진 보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달맨 오늘 몇 시부터 촬영 나갔다가 보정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폰 이 정도면 그래도 인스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인스타 채널 하나 개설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뭐로 만들지? 인스타 아이디 추천 받습니다. 댓글은 안 달리겠지만 댓글 달아주시면 <laughs> 그걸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달맨 마른 수건이었습니다. 밤이 늦어서 목이 잠기네요. 요즘에 추운데 옷 두껍게 입고 다니세요. 끝.